네, 1학기 중간고사 총장님께서 간식 배부하실 때도 저희 중앙집행국원들이 가서 총장님 저희는 간식 말고 투표권을 원해요. 민주적인 학교를 원해요 외쳤지만 여전히 한 학기가 끝날 동안 그냥 우리는 여기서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고 총장님은 간식을 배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간식 말고 민주적인 학교, 우리가 직접 총장을 선출할 수 있는 학교, 우리가 어떤 교육을 받을지 우리가 고민하고 함께 토론할 수 있는 학교를 원합니다. 학생참여 총장 직선제는 단순히 그냥 학교의 장을 뽑고 말아버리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우리가 다니고 있는 학교를 어떻게 만들 수 있을지 함께 고민하고 토론하는 민주주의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구호 외치겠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앞에 구절 말하면 뒷부분 외쳐주는 주고받는 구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바꾼다!
학생 참여 총장 직선제!
우리가 뽑는다!
학교의 대표자!
기다리지 않는다!
멈추지 않는다!
학교는 변화를!
학생은 권리를!
꼭두각시는 필요 없다!
대표자를 내놓아라!
저기요 교수님!
우리가 뽑을게요!
깜깜이 선거!
선택을 걷자!
대통령은 우리 손!
총장도 우리 손!
바꾸자 총장 선거!
외쳐라 학생 참여!
콘클라베는 성당으로!
여기는 대학이다!
숙대에서 민주주의 보이나요?
아니요!